뭐라? 아, 그니까. 뭐라고 뭐라? 겁나 가까이서 봤지 너.
아, 귀가 너무 아파. 왜? 마스크 때문에.
했잖아. <laughs>
나갈까? 올라갈까? 문을 열어, 문을 열어.
있었는데.
야, 열화상 카메라 우리 못 봐?
따란따.
너 목소리 다 들어간다.
따라란. 이제 급식 먹으러 갈 거지롱.
뭐 물어봐? 오늘 학교를 온 소감은?
아.
야, 모든 사람 다 왜 나 치기 반대편으로
야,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우르르 돌고 있지?
대체 무슨 일이지?
급식 기다리는 중.
그냥 이렇게 돌아?
그냥 돌아. 아무 의미 없이.
어, 아무 의미 없이. 너 vlog 찍 의미 있네.
여보세요? 소고기도 있어?
소고기
그거 추가해야 돼, 돈. 그리고
나 그래서 이번에 좀
내 얼굴. 한 번만 더 해봐. 빨리. 빨리 이거 전 국민이 알아야 돼.
삼켰어. 애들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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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김영민 목소리 신기해.
왜?
지금? 지금?
<laughs> 지금? 지금? 도현아.
안 돼.
너 턱밖에 안 나와.
아, 거기까지. 찍고 있다니까? 오케이. 야, 너 나비 뽑았다고 기계음 없이 내는 거
나비 뽑았다.
나 있잖아, 이거 가져왔다.
이게 뭐야? 오셜록?
맛있겠다.
오셜록 산딸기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어, 나 냄새가 나.
야, 이거 냄새 맡아볼 사람.
나 마스크 내릴게, 놀라지 마.
나 이러고 먹어.
이렇게 빼, 이렇게 이렇게.
안 빠져.
내가 빼줄까?
아니?
왜?
남의 고춧가루를 아니 거울이 있는 사람 나 이거 한 번만 끄고 나 혼자 보고 있어.
먹는 거 찍어야지. 샘이 자리는 늘 더럽다.
아침에 했지. 너네 지금 양치했어?
찍겠는 거임. 안 했지.
안 나?
어, 안 나.
진짜로?
너만 나.
너네 안 나?
입냄새, 지 입냄새 맡고 지금.
화생방이야, 화생. 여기 화생.
냄새 배.
그치? 아니 별 정도 아니야 나는. 아침에 짜증났어.
분량 얻었다.
먹으면 좀 낫겠지?
아 진짜 또 먹으면 더 텁텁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더 이제 모든
미역국 더하기 초코?
모든 냄새. 미역국에 초코를 섞어 먹어.
어? 응?
네 입냄새야. 이렇게 렌즈 가려보자.
안 보이는데요, 저기요.
다시 떼보자. Z. 아.
아 진짜. 님 그림 찍을게요.
진짜 진짜. 님 그림 찍을게요.
세미야 여신이다. 너네 공주 공주.
전어금 간다. 간다. 잘 찍고 있는 것 같아.
트름 나올 것 같아.
해봐 여기다.
아직은 이미지 관리해야 돼.
아 누구야? 박채은 니잖아. 그치 이게 원래 확대돼서 나와. 얘들아 여기 안 가.
나는 지금 너무 졸려서 짜증나고 너는 뭐라고? <laughs> 그림이 안 그려서 짜증난다고?
그림이 안 그려져. 너무 짜증나. 어두워서 안 나와.
얼굴 해야지 얼굴.
아니 안 보여 아예. 앙.
근데 이거 찍은 게 뭐 없는데?
그러니까.
야 우리 내일 소묘 4시간이야. 아 안 돼! <laughs> 나 안 돼!
빛나? 아, 너가 예쁘다는 줄 알았어.
가방이. 나도 내가 예쁘다는 줄 알고. 아, 오늘 안 예쁘네?
아, 미치겠네. 우리 마라탕 먹으러 가자.
저는 오재승이에요.
여기 차 일로 와, 일로 와.
네, 오빠. 아! 걷는 거야. 어머, 깜짝 내 얼굴.
에?
나는 안 돼. 레알?
순한 맛.
나 작년에 입시하면서
혼자 모는
쓰러진다, 쓰러져.
안 될 것 같은데?
분모자. 아, 오늘 샘이 그거 먹는데 진짜 웃겨 죽는 줄 알았다니까.
소떡소떡?
아, 샘이 소떡소떡 먹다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.
아니 그냥 모든 걸.
치즈떡 맛있어.
이게 치즈떡이야? 그럼 저게 게맛살이라고 적혀있길래. 게맛살 들어간.
마라탕 먹을 때 웃으면 안 돼.
왜?
잘못 가면 진짜, 진짜 가.
아, 어디로 가?
진짜 가까워.
놀러 가지.
<laughs> 어디가 아파? 볼이 왜 아파? 너무 많이 넣어서?
술 마시면 어때? 얼마나 빨개지는 거야?
우리 라떼는 아직 유치원생.
우리한테 하루가 걔한테는 3일인데.
그치. 어떡해. 알차게 보내줘야지.
그래서 내가 새벽
야, 5천 원 여기 막 이러면서. <laughs> 자꾸 5천 원 준대. 그래서 내가 맞췄더니 5천 원 너가 줘야지 이러면서. 갑자기 이러는 거야. 내가 너무
소연아, 변비약 있어? 맨날 들고 다니는데.
아.
변비약에 나오는 건 뭐야?
나 변비 있다 그래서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.
내가 3일째 품고 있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
아까 들었는데 또 들었어. 창상이야. 라텍스 들어. 먹어볼래? 사랑 로션 애들?
나 하나만 주면 안 돼?
나도 이거 살까봐.
나 나중에 필요할 때 하나 쓰게. 이게 왜 나와?
픽스.